휴방은 내일 아니면 모레일 거예요. 일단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님들한테 말씀드릴게요.
午後の授業ってさ、どうしてこう眠いんだろうね。
왜냐면은 네, 일단 미온이 졸리다고 말하고
眠いことに話し てもいい。
ああ、堪忍して。
있어요. 네, 얘네 이제 학교가 끝날 때가 왔어요.
ほら、寝ちゃダメだよ。
위원장이니까 좀 더 힘내야 돼.
私さ、クラスいっぱい寝れるか。
おお、してそ の。
수영부와 잠이 무슨 상관인데?
水泳部なだけに、睡眠グー、なんちゃって。
수면부.
お後がよ。今日はこれ。委員長、号令。
위원장 경례하고 마치자. 야르람이 이제 수업이 끝났어요. 그래서 사토코랑 리카가 돌아왔습니다.
あ、さあ、楽しい 部活の時 間。
자, 부활 시간이 왔대요.
よっしゃ、そ う だ。
그래서 부활동 해야 된대요. 또 부활동합니다.
今日は何をしようかね。
ねえみー、今日は昨日のイベントの 続きにはな。
어제 이벤트를 이어서 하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そうそうです。あれだけ大盛り上がりし。
まあまあ、気持ちはわかる。
아, 그건 다음 기회에 하자.
放課 後の教室なんてしみったれたロケーシ ョンじゃなく。
좀 더 주목받는 무대에서 하자.
俺は決勝戦は 後輩たちも立 ち会わせる約束になってるんだ。
이래서 네, 윗도리 입고 있어요. 윗도리 입고 있어요.
あらかじめ日取りを決めてほしいぜ。
예정일 정도는 정해줬으면 좋겠다.
ケイイチくん、応援してくれ。レナにも応援して。
手は抜けないけど、レナの 優勝、俺が祈 っ。
레나가 우승하길 내가 바라고 있어 라고 소녀 모드가 된 레나에게 말했네요.
ケイイチくん、それ、どういう。はあ。レナ殺しのケイイチな のです。
더 레나 킬러 KH래요.
でもそのレナは、サトコやリカちゃん。
자, 이제
確かにレナさんには勝て。
へえ、俺たちの強さ、でもそれ、ミオンが抜けて。
当たり、私、相性なん て関係なく、誰にでも負けないし。
미호는 상성이 없대요. 조랄하죠.
ぼちぼち始めようかね。
조랄하고 있고 슬슬 시작해볼까 이래서 또 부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それでみーちゃん、今日は何をやるの かな。
2부 방송 아니고 오늘 6부 방송이에요. 오늘 왜냐면 던그리드 하고 롤도 하고 이것저것 했어요.
今日はさ、大道具を使ったゲームばかりって のも。
오늘은 심플한 게임을 해보자.
どんなゲームでもみ んなでやれ。
다 같이 하면 즐거울 거다.
うん、そうだね、そ うだね。
심플한 게임을 하자고 해요. 심플한 게임이길 바랍니다.
あ、っていう人の表情見てか。
すぐわかっ ちゃうんだ よ。
자, 심플한 게임 그래서 뭐 할 건데? 말해봐봐.
はーい、ルールを説 明するよ。
자, 룰을 설명할게.
今日のゲームは、シンパシーって言うんだけ ど、聞いたこと ある人いる？
심팟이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님들 이거 알아요? 저는 모르는데요.
みーちゃん、それひょっとして。
이거 와타나가시 편입니다.
お題もこう、同 じ答えを 書い た人が多ければ 多い。
주제를 듣고 연상되는 말을 적은 다음, 같은 답을 적은 사람이 많을수록 그거 이기는 그거 게임이래요.
だったらレナ知ってるよ。
説明してほしいですわね。
まずね、例え ば、で、<laughs> さとこはデザートって言われたら、
선이 제목을 정하고 디저트라는 제목을 정했다면은 뭘 떠올리려나?
例えば、プリ
푸딩.
オッケー。だった、で、全員 で、プリン って書いた人が2人以上いればいるほ ど高得点だから、全 員 が同じ答え。
메모에 푸딩이라고 적고 다 같이 메모를, 그래서 푸딩이 두 사람이 넘으면 득점, 많으면 많을수록 5점까지 얻을 수 있대요.
つ まり、みんなと同じ答えになるようにみー、さ、
그런 게임을 하고 있네요. 일본 게임이네요.
オッケー。お題目を何か適当に。 じゃあ、最初のお題目は、 <laughs> かき氷って言ったら決まってる よね。
자, 주제를 정합니다. 연습전, 빙수. 빙수? 빙수라면 쓸 것이 정해져 있지. 연유 500배. 저는 연유 500배라고 쓰겠습니다.
みんな書いた？じゃあ一斉に、一せーの、
다들 적었네?
メロン。
いちご。金時。
아, 딸기 멜로, 삶은 딸기 딸기. 난 졌네요. 전 졌어요.
お、いちごなんて、おいレナ、かき氷でいちごなんか頼むかよ。
レナ、でもやっぱり、いちご味だよ。
ケイちゃん。
네, 딸기가 이겼네요.
だけどね、かき氷って言ったら、 まず人は
연상 게임이기 때문에 연상되는 걸 적어라.
これ、かき 氷です。
적지라 합니다. 아무튼
たまらない美味しさなのですよ。
팥빙수라고 적었네요.
さとこ、いちごって書いた人は、この調子で点を競っていくわけ。
리카는.
ええ、わかり、それより、今日の罰ゲームは何にしますですの？
오늘 벌게임은 뭘로 할 거죠?
はあ、いや、何かな、何かな。
何に、ケイち ゃん。
뭘로 하는 게 좋으려나?
え、そう だな、やっぱり、そう、荷物も。
벌게임 말이야. 들어주기.
つまり、男子がよくやってるね。
진 사람이 모두의 짐을 걷고 매는 거를 하자고
全 身ランドセルだら けに。
でも、さとこちゃんとリカちゃんの、
했어요.
じゃあ、全員の 荷物の宅配だと、
1위의 짐을 꼴찌가 들어주는 걸로.
それくらいならいい。
학교가 대안학교인가?
この程度の罰ゲームでは、ケイチ。
학교가 좀 작은 분교여가지고 마을이 작아가지고 이렇습니다.
じゃあ、も うちょっとレベルアップしよう。ただ荷物運びをするだけじゃなく。
아, 눈 간지러워.
じゃーん、こ れを着て荷 物運びをし てもら うというの。
짐을 옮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걸 입은 채로 짐 옮기기 어때?
なぜにメイド服？
메이드복을 입고 짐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かわいいけど、でも、ケイチさんが負け、ケイチさんに着れるサイズがなければ。
そこはケイちゃん用にちゃんと XL サイズもよ。
K짱용으로 XL 사이즈도 X라지 사이즈도 준비해놨다.
さあ、 ケイちゃん。覚悟はいい？させて、外を練り歩かせて、カチューシ ャか らそ りゃ。
그러게요. 메이드 코스프레가 왜 집에 있는 거지?
絶対変だ。
스트리머인가? 스트리머 출신인가?
なんでそんなものがサイズごとに全部ロッカーに入ってるんだよ。
네, 저 치어리더 그만두고 나서 타로카드로 들어갔었습니다. 게임을 하고 저기요 부인 마에바라시 댁의 아이 있잖아요. 들었어요? 마에바라시 댁의 아이는 왜 갑자기 이런 게 나왔지? KH죠? 여장 취미 같은 게 있다고. 어머 싫어라. 정말로요? <laughs> 부끄러움을 모르는 아이네요.
それは辛すぎる。
이런 상상을 했나봐요. 네, 이런 상상을 한 건가 봐요.
네, 그냥 이런 상상을 한 거였나봐요.
ねえ、ほら、ケイイチくんも固まっちゃってるし。
勝てばそうだ ろうみんな。
그냥 이기면 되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네요.
お、ケイちゃん、分かってきたね。勝てばいい。だよな。えいえい。
자, 이기자 이렇게 됐습니다.
おい、これメイド服のリカちゃんはサトコをお持ち帰りできる。
네, 이렇게 지금 부활동을
史 上。
別に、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메이드복 입은 사람 하자 이렇게 여름 방학하면 뭐가 떠올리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第 一、まず最初のお題目は、夏休み。いい？いくよ。いっせーの。夏祭り。
蚊取り線香。
여름축제 불꽃놀이 모기향.
お、よっしゃ、2点獲得。
여름축제 불꽃놀이 모기향 썼어요.
でも、リカちゃんの蚊取り線、どの答えも、実に涼やか。
夏休み、今年の夏はどうやって過ごすか な。
여름방학은 어떻게 보낼까 이런 말을 하고 있고,
早く。
俺のは、
케이치는
ダメ。
あ、見るな。
뭐라고 썼을까요? 방학숙제라고 썼습니다. 케이치는 방학숙제라고 썼네요.
ケイイチくんの夏休み、大丈 夫。
케이치는 여름방학이 여태까지 즐겁지 않았구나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ケイイチを一 人ぼっちに はし ませんです よ。
케이치는 전학을 왔잖아요. 옛날에 이제 여름방학은 항상 학원을 다니고 이러고 있었다,
ケイちゃ んの。
そんな哀れみ の目 で。
쓸쓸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まあ、私と続けていくよ。次は、魚。
이번에는 즐겁게 하자. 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じゃあ今度は俺か。いっせーのせい。
초밥. 생선을 보면은 초밥이라고 생각이 들 거래요.
お魚、お寿司は美味しい。
そんな道場 っぽく。
근데 다들 생선하면은 다른 말을 썼나봐요.
じゃあ、せーの、イルカ。
クジラ、 水族館。
돌고래, 고래, 수족관, 수족관.
リカ、2点獲得です わ。
다들 귀여운 답을 썼는데 케이치만 혼자 죽이는 걸 썼네요.
レナは、私も イルカにしちゃった。
초밥을 썼네요.
あ、レナは最初イルカって書いた の。
입고 싶어서 진짜 환장했나봐요.
どちらもとっても可愛 いのですよ。
메이드복을 입고 싶은 제가 볼 때는.
これで全員2点。
魚、ケイちゃん。
うわー、心が貧しいとか言うな。だいたい。
全会一致で次の問題いくよ。
네. 다음 문제 시작한다. 쿨해져라 마에바라 케이치. 벚꽃떡 같은 건 적지 말자. 벚꽃떡? 나는 여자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みんな いくよ。
ケイイチさん、今度くらい得点できないとやばいではござ いません の。
벚꽃떡이란 걸 써도 되는 거야? 좀 그런데.
ケイイチくん、レナね。 <laughs> 桜、僕も大好き、書きましたですよ。
벚꽃떡이라고 썼대요, 레나가. 리카도 벚꽃떡이라고 적었대요.
うおー、今頃になって食い気をだ。
では、圭一さんは私と同じ
벚꽃놀이라고 적었나요?
そうだよ、桜って。
미호는 벚꽃놀이 적었고 사토코도 벚꽃놀이 적었대요.
私も書いた よ。
お、なんで今頃になって、
じゃあな、あんた。
次行こう、 次。
케이이치는 뭐라고 적었을까요?
口紅って書いてありますです。
카드캡터 체리라고 적었네요. 카드캡터 사쿠라라고 적었네요. 왜 여자들은 벚꽃을 생각하면 카드캡터 체리라고 생각할 거라고 하는 거지? 어이가 없네요.
いや、そんな、うん、知ってる知ってる。
자, 다들 충격을 받고 있네요. 케이이치만 보나봐요. 카드캡터 체리를. 응응, 정말 귀여워. 레나도 가끔 서서 보면서 스토리를 따라가는 중이야. 요즘부터 보기 시작했어요. 이라고. 다 그쪽 방면에 다 큰 남자애들에게도 인기가 있더라 라면서 케이이치를 다들 감싸주면서 먹이고 있죠. 사쿠라짱 최고라네요. 케이이치는 역시 이런 쪽이었나봐요.
今か、ケイちゃん、強制。
씹덕의 여장.
なんでみんなそんな同情だ。
頑張、ここからだ、おとなしく今日の罰ゲームを、
자, 힘내자. 오늘의 벌게임 메이드복 입고
我が部の、さあさあ続けていくよ。
계속 해보재요. 아니, 나는 이제 벌칙 다 한 줄 알았는데, 아, 했나봐요. 이제 끝났나봐요. 자, 이제 집에 가나봐요.
<laughs> きっと女装の喜びって 珍
여장의 즐거움에 눈을 떠버린 걸 거야.
あ、 直してあげるね。
どうよ、本物の女、正直。はい、笑ったり。
혼모노노.
うお、てめ え、
진짜 눈을 뜬 게 아닐까. 미혼의 가방을 들고 가게 됐나봐요. 그래서 자, 메이드복을 입고 가터벨트를 입고
男がエプロンドレスの着方をやろって。
ケイちゃん、黙ってりゃ演劇のおけ。
大騒ぎしたら、その、個性 的な趣味の人だって、勘ぐられちゃうよ。
팬티까지 여자아이 거라는 게 들켜버릴 줄 몰라? 그럼 팬티도 갈아입혀줬다는 건가요? 아까 전에 탈의실에서 갈아입혀줬다고 들었는데 팬티도 얘네가 갈아입혀줬다는 건가요?
でもケイちゃんってさ、お化 粧のノリがいい って よく言われ ない？
피부가 상당히 고운걸 화장 잘 먹는다고 자주 듣지 않았어?
メイドさんのカチュー、これぞまさカチューシャこそがメイ。
이상하네요.
バカこら、いじるな。
만지지 말래요.
ケイイチくん照れてる。
얘네 좀 이상한데요?
そう、男の人って、どうよ。それを自分で
感想な。バカやめろ。めくるな。
キュッとするで。歩くたびに足元 スースーするの。
꽉 조이지? 걸을 때마다 피부가 문질러지는 감촉 확실히 느끼고 있어?
ちゃん と感じてる？
이거 게임이 이상한데요? 귀에 속삭이지 말래요. 아니 얘 진짜 미쳤나봐 얘네. 남자의 본능이 나온대. 귀에 속삭이지 말래.
赤くなっ、やっとそう、今ケイちゃんは成人男子垂涎のメイドさんそのものなんだよ。
아니 얘네 미친 것 같아요. 이래도 되는 건가요?
メイドさんをギューン。ケイちゃんは今、わかる？
귓가에
それはね、ほら、イブ。
대고 이런. 왜 남주는 안 보여줌? 감질나네.
それって、
저기 혹시.
ちゃんとお化粧、 ケイちゃんの、そしたら、きっと、それはきっと、これである一部分を除けば、本物の女の子なのにな。
네, 일단 과연은 레나가 커피를 쏟았대요. 스커트를 질주려는 미혼. 와, 지금만은 절대 안 돼? 여자애들에겐 절대 보여줄 수 없는 남자의 사정이 있다고. 정신을 차리니 어느샌가 레나가 내 머리를 끌어안고 볼을 비비고 있었다.
もじ もじしてるケイチくん、すごくごく可愛かったよ。おお、お持ち帰り。
레나가 머리를 껴안았대요.
じゃあね、今日は 最
아, 내일 봐, 케이짱.
今日の靴、絶対に俺が圧勝して。
별로 큰 그게 벌어지지 않았네요.
おじさんに勝てた、その機会を楽しみにしてる わ。
제가 기대한 거는 벌어지지 않았어요.
ミオンから解放された今。
そうだね。レナは誰かとすれ違ってもフォローしてあげられないからね。
그렇네. 레나는 잘 둘러대지 못하니까 전력 질주, 집으로 전력 질주해서 갔습니다.
じゃあね、また。
おう、また明日な。
케이치는. 아무도 마주치지 않고 그래도 집으로 왔대요.
おお、帰っ。お父さんはこれから散歩。
아빠를 <laughs> 마주쳤네요. 야, 세상 사람들 다 마주쳐도 메이드복 입고 아빠를 마주치는 거 오바지 않냐? 솔직히? 솔직히 진짜 세상 사람들 다 마주쳐도 아빠 마주치는 게 제일 오바 아니에요? 그죠?
これは、今日はたまたま、俺が負けちゃって。
부활동 벌게임인데 게이치 아빠하고 잠시 아틀리에에서 얘기하지 않겠니?
圭一、父さんとア トリ母さんに。
물론 엄마한테는 비밀로 하고 말이야.
や だよ、俺、今から見たいテレビが。
네, 아빠의 아틀리에로 향했습니다. 아빠가 사실은 나도 여장 좋아하는데 이러는 거 아니야?
ケイイチい る？
아빠가 우리 같이 즐기지 않겠니? 이렇게 되는 거야.
それ化粧水よ。
케이치, 아, 목욕탕에 있니? 그거 리무버 아니니?
それより。
ごめんね、母さんちょっと 頭が痛くて。
미안한데 엄마가 머리가 좀 아파서 오늘 저녁밥은 못할 것 같아.
お夕飯 作りだから申 し訳ないんだけ ど、お 父さんと一緒に表に食べに行ってくれる？
오늘 저녁은 아빠랑 같이 외식하고 오지 않을래?
それは いいけど。
이런 일도 드문 일은 아니다.
母さんは
母さん一人なら 行って らっしゃい。
저녁밥은 어떻게 할 거야? 엄마 밥이라면 상관없다.
車で行くから早くしなさい。
차로 빨리 다녀오렴. 엄마가 오늘, 네, 엄마가 파업 선언했어요. 닭도리 원툴조차 못하네요.
お待たせ。
근데 이거 내가 볼 때는 아빠가 말한 거 아니야? 외식 오늘 하고 오겠다. 케이치가 오늘 여장하고 집에 왔다. 이런 거 아니야?
で、どこに食べに行くの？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
う ん、お父さん な、この間いいお店見つけたんだよ。
아빠가 요새 들어서 괜찮은 가게를 찾았거든. 거기로 가자꾸나.
そこ行こうか。
자, 아빠가 칭찬하는 가게라면 어디일까? 아빠랑 가게를 하고 있어요. 가게를 가고 있어요.
父さんの言う いい店って、こ こ？
레스토랑에 왔대요. 패밀리 레스토랑 엔젤 모트라고 적혀있는 여자애들이 자주 들릴 것 같은 가게래요.
圭 一は入 っ たことないだろ。
자, 가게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다른 지역에서 온 차들이 즐비하대요. 여기가 굉장히 맛집인가 봐요.
圭一 も。
どういうこと？この店に来るために、こんなに遠方から人が来るってこと？
아빠를 따라서 들어갔습니다. 웨이트리스가 와서 자리를 안내해줬대요. 요리는 금방 나왔고 맛은 평범 그 자체. 여기 오이시 씨랑 같이 왔던 데인 것 같은데요.
味だけで言 えば、普通のファミレスに見える。
그죠?
味なんかは、なあ、いいだろう。
맛 같은 건 아무래도 좋단다. 대부분 젊은 남성이고
すみません。
웨이트리스.
あ、
왜
申し訳ございません。
日替わり A セットのデザートです。
미혼 아닌가요?
さっきからずーっと待ってるんですけど。
その、すみません。すぐにお持ちしますので。
父さん、ひょっとして。
혹시 이 가게 좋잖니?
いい、ここのウェイトレスさんの制服。
여기 웨이트리스들이 입은 제복. 아빠가 답이 없죠?
のの、父さんにも殴られた。
아빠를 때렸습니다.
俺はいいか、ケイ。
케이치가.
あのグッドでキュートでエキセントリックな衣装から受けるインプレッションを芸術的。お前だって、こういう刺激を求めていたはずだ。
미쳤네요. 아빠가 미쳤네요.
そうだろ
아빠가 아들을 데리고 엄마는 따로 밥 먹으라 하고 메이드 카페를 데리고 온 거죠.
う。で も、分かって。だから父さんが泥をかぶったとしても、ああ、トイレ行ってくる。
아빠는 화장실로 향했다. 웨이트리스가 다가왔대요.
あの、大変お待たせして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
굉장히 안절부절하는 웨이트리스장, 메이드장. 여러분이 눈앞에서 아른거려서 눈 둘 곳을 모르겠다. 노출도가 너무 높고 웨이트리스랑 시선이 마주쳤대요. 어라? 얘는?
ミオンだよ。
미온 아니야? 이제서야 알았어요.
え？
미온이다. 이 녀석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お 前なんでこんなとこで働いてるんだよ。
너 왜 여기서 일하고 있는 거야?
おじさんのお店の手伝い。
삼촌의 가게가 여기였군요.
おお、それはご苦労さんなことで。
미온에게 복수할 수 있죠. 왜냐면 미온은 아까 전에 얘한테 메이드복 입혔었는데 얘는 이런 웨이트리스복을 입었네요.
し かし、こうしてみると、結構 そういう服も
恥ずかしいんだからあまり見ないでよ。
아, 부끄럽대요. 하즈카시요.
ミオンって結構胸があるから、今にも見えちゃいそうだよな。お客さんみんな見てるぞ、きっと。
そんなこと言わないでよ。
恥ずかしがったふりしてもダメだから。ミオンはそういう恥ずかしい衣装で男の目を引いて楽しんでんだろ。
이 새끼 선 넘네요. 미쳤네요.
じゃなきゃそんな格好できないもんな。
말투 보세요, 진짜.
私だって好きでこんな、してるわけじゃ。
너무 분위기를 타는 건 아닐까? 너무 지나치지 않나? 시끄러워, 이성. 배로 갚아줄 찬스가 쉽게 찾아올 것 같냐고.
こ んな恥ずかしい格好してお母さんは悲しんでるぞ。
이건 좀 아니죠?
あ。堪
その見えそうで見えないのが最高だよな。もっとチコをよれ。
忍して。
お客様への奉仕の心がまだまだでおじゃるぞよ。
진짜 이러니까 뒤지지입니다.
どうかお許しを。
あう、お持ち帰り。
진짜 미쳤나봐요.
それは
말로 학대 플레이?
うん、これくらいで今日は許してやろう。はう。
しかし天下ごめんのミオンがウェイトレスは苦手なんてな。
자, 주사를 왜 놨는가에 대한 편이네요. 왜 바늘 경단을 만들었는가에 대한 편. 바늘 경단을 이러니까 처먹은 거야.
でも意外な一面で昼間のミオンに見せてやりたいよ。っていうかレナたちにも見せ、レナなんかきっとあいつこの店で働きたいとか。
違うんです。
俺もミオンにこんな可愛い服装が似合うなんて。
だから違うんです。
그러니까 틀려요.
違うって何がだよ。
미호는 틀리다니 무슨 말이야?
ミオンじゃないんです。
좆됐네요. 미혼치고는 너무 엉뚱한 변명이라 깜짝 놀랐다. 뭐가 엉뚱하다는 거야, 케이치. 너가 그냥 지금 개소리 해놓고.
ミオンじゃないって。 園崎ミオンだろ。
미혼이 아니라니. 그럼 넌 누구야? 너 시노자키 미혼이잖아?
나 머리가 띵했어.
아, 노수민이 훔쳐 엄주신님 1,000원 감사합니다. 네, 저도 머리가 띵하네요. 저기 죄송해요.
言いそびれちゃってた。
말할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만 저는 소노자키 시온입니다.
私、園崎シオンなんです。姉がミオンなんですよ。
언니가 미혼이고요. 너무 엉뚱한 말을 척척 이어나갔대요.
シオン？園 崎。
시온, 소노자키 시온?
よくお姉に間 違われるの。
그래요. 자주 언니로 오해받곤 해요.
でも俺に会った時初対面とは。
それ は、いつも お姉が 話してる人だから知ってたわけで。
그거 언니가 항상 말해줬기 때문에 알고 있던 건데 조금 궁색한 변명이잖아, 그거. 이제 미혼이 개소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케이치가 이해하려고 하고 있어요.
そっか。だったらその悪かったな。
미안한걸?
いえ、お姉 も敵の 多い人ですから。
아니요, 알아주신다면 괜찮아요. 언니도 적이 많은 사람이니까요. 무심결에 웃음을 터뜨리자 미온, 아니 시온도 같이 웃었다.
シオンはこういう仕事慣れてなさそうだったからさ。
웨이트리스 일 처음이니 네, 케이짱이 첫 손님이에요.
実は、今日が、ううん、ケイちゃん が初めてのお客さんなの。
언니랑 같은 호칭으로 불러도 괜찮죠? 연기가 참을 수 없이 귀여워서 웃음이 넘치지 않았대요.
おじさん の店でバイトしてるってのはもっと手慣れてるものだと。
あ、お店持ってる親類っ て、だか ら、このお店の おじさんの手伝いをするのは、
가게를 가진 친척은 여럿 있어요. 오, 좋은 집안에 있네요.
ミオンはこの店手伝いに来ない。
미호는 도와주러 오지 않는 거야?
こういう可愛いの苦手 なんで。
미호는 귀여운 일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そうだな、ミオンって。だからこの店の手伝いはシオンちゃんが来て、その制服シオンちゃん にはよく似合ってると思うしさ。
그 제복 미호 녀석에겐 안 어울리겠지만 시온짱에겐 잘 어울리는 것 같네.
え、それって、どういう意味なのかな。
어떤 의미일까나? 이거 또 시온을 꼬시고 있어요.
미안하다면 끊어.
은신 그만님 1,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야, 아까 전에 무슨 엄마까지 욕보이면서 이딴 일 하는 거 너네 엄마는 뭐라고 생각할까? 막 이조랄까지 해놓고 미안합니다. 몰랐네요. 미혼인 줄 알았어요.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요. 죄송합니다. 이러면 끝납니까? 미친 새끼입니다. 진짜로다가.
園崎さん、R 入っちゃっていいで。あ、はい。
미호는 나에게서 등을 돌린다. 아무래도 휴식이거나 교대 시간인 것 같다.
じゃ、私はこれで。
저는 소문으로만 듣던 내 미혼으로 착각한 거
ミオンと勘違い、ミ オンには改めて復讐すると。
あ、メイドの格好をさせられて、表を歩かせられたんですよね。
미안했어.
そうだ。
아는 얼굴과 굉장히 똑같죠, 진짜.
た っぷりかかされた恥はきっとお返し。
で、それより私、今日 お姉に部 活 で仇を。
괴롭힘 당한 거 언니에게 다 말할 거예요.
はははは、上等だぜ。返り討ちにしてやら。
네. 진짜 동생이 있는지 물어볼까? 이러고 있어요. 아이, 재채기 한 겁니다. 저 원래 재채기 많이 해요. 비염 있어서 그래요. 천식 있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이, 온 아니에요. 아빠가 왔대요. 아빠가 굉장히 화장실에서 오래 있다 왔네요.
ケイイチ、そろそ ろいいか？
그리고 슬슬 가재요. 아빠는 볼일을 마친 것 같네요.
帰ろう。さっきの新米ウェイトレ。
なんだ、物陰から見。
学校の雛見沢。
うん、学校は雛見沢、学校じゃあったこと。
へえ。
半分半分の生徒は町の学校まではるばる自転車で登校してるんだってさ。
네, 동생을 만났죠. 이렇게 챕터가 끝났네요. 자, 먹지도 않고 아빠는 그냥 화장실에 들르러 이 가게로 온 거네요. 맞죠? 네, 아버지가 굉장히 차분해지셨습니다. 시온은 정말로 있는 걸까? 엔젤모트 소개기사. 새로운 팁을 얻었대요.